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철원 평야를 다녀왔습니다. 이 철원 평야에서 생산되는 쌀이 오대쌀인데요. 이 오대쌀에 대해서 오늘 밀도 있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철원 평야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소이산을 올라가야 되겠습니다. 이 소이산을 가기 전에 철원 역사문화공원을 가야 됩니다. 바로 앞에는 북한 노동당사가 지금 보수 중에 있고요. 조금만 더 들어가 보면은 분단의 아픔을 가장 잘 알려주는 월정리역이 있습니다. 월정리역 안에 녹슬은 기차가 계속 방치가 되기가 힘이 어려우니까 그것을 집을 지어서 보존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역사문화공원 안에 보면 철원역과 철원극장을, 군인극장이었겠죠. 극장을 재현해 두었습니다. 이 철원역 역사 안으로 들어가면 곤도라를 탈 수 있는 표를 살 수가 있습니다. 표를 사도 이내 3명만 4명만 이렇게 모여도 바로 출발을 시키기 때문에 곤도라는 용이하게 탈 수가 있습니다. 곤도라를 타자마자 바로 가파른 언덕길을 올라가기 때문에 섬찟할 정도로 무서웠습니다. 아주 스릴도 있고 좋았습니다. 이 곤도라에서 하차한 후에 약 한 10분 정도 더 언덕길을 올라가야 됩니다. 지금부터 철원 평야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보여드리고 오대쌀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철원을 가로지르는 강이 한탄강입니다. 이 한탄강을 중심으로 갈말농협과 동성농협으로 갈라집니다. 그럼 이 갈라지는 모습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고 오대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억 3,500만 년 전부터 6,500만 년 사이에 추정되는 북한 지역의 평강역에서 약 2.9km 지점 453m 화산으로 마그마가 분출해서 한탄강과 철원평야가 형성이 됩니다. 이 화산이 분출되면 용암이 흐르는데, 용암이 흘러서 세월이 흐르면 현무암이 되겠죠. 현무암은 아직 유지가 되고 있지만 상당 부분 산화가 돼서 게르마늄 토질을 형성하게 됩니다. 이것이 한탄강 상류인 연천의 재인폭포이고 협곡을 주변으로 토질이 산화해가는 현무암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재인폭포는 철원 고석정 쪽으로 흐르게 됩니다. 이곳은 고석정입니다. 바로 한탄강을 사이에 두고 동성농협과 갈말농협이 나누어지죠.
우리는 그냥 철원 5대 쌀이라고 해서 그냥 사 먹기만 합니다. 가격도 같고요. 그런데 철원 지역 농민들은 생각이 다릅니다. 갈말농협과 동성농협은 나름대로 잔잔한 이권이 있습니다. 이 용암이 흘러서 동성농협 쪽으로 다 흘러갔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갈말 지역에 있는 와수리나 지경리, 문해리 쪽에는 게르마늄 성분이 없기 때문에 철원 쌀이라 하더라도 그 동성농협에서 생산되는 쌀과 질이 다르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건 그렇고, 그렇지 않아도 이 철원 평야는 워낙 비옥하기 때문에 5대 쌀은 어디 걸 먹어도 맛은 좋습니다. 저는 경상도 사람입니다만은 강원도 철원까지 군대 생활을 하러 갔습니다. 농번기 때에는 대민 지원을 나가면 이 지역 분들이 해주는 밥을 몇 번 먹어봤는데 정말로 기름지고 맛이 좋아서 지금도 저는 5대 쌀을 구입합니다. 이 기름진 평야에 철원 5대 쌀은 다른 지역보다 나락에 나달이 몇 개가 더 달리고 알곡이 굵습니다. 토질은 비옥하고 추운 지방이라 일모작만 해서 최고의 밥맛을 가져다 줍니다. 마치 맵쌀과 찹쌀을 조금 섞은 것 같은 그 밥이 찰지고 기름집니다. 아마 비교 불가한 쌀이라고 느낌 줍니다. 비록 저희 개인 소견이지만 권고해 봅니다. 저는 철원 평야를 찍는다는 생각에 날씨가 맑은 날을 선택해서 갔습니다. 가서는 사진을 찍어 봅니다. 카메라 앵글 하나에 다 담을 수가 없었습니다. 물론 초망원경 렌즈를 장착해서 찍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평야가 바로 눈앞에 있는 것 같이 보입니다. 이미 철원 평야에 약 한 60% 이상은 추수가 시작이 되었고 나머지 부분을 촬영해 봅니다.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어땠습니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